가보자.
네.
이 번 백십팔 페이지 이 번은 뭐에 대한 얘기다. 한 줄로 요약하면
동물 연구. 많이 배울수록 더 잘 동물들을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 현실은 오히려 그 반대다.
음, 동물을 연구 많이 한다고 그래갖고 동물을 더 잘 돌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지.
네.
우리가 나무나 뭐 산림을 더 많이 연구하면 더 잘 돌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인간을 더 많이 연구하면 인간을 더 잘 돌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음.
근데 이, 다른 거에 다 이게 적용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여튼 여기서는 어, 동물을 연구해서 많이 배울수록 더 잘 보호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 현실은 아, 반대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자, 내용 요약한 거 보니까 무슨 뜻이다?
고래 연구를 더 많이 할수록 당연히 고래를 더 잘 보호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그러나 역사를 보면 동물 연구가 동물에게 유리하기보다는 불리하게 이용된 적이 더 많았다.
그렇지. 세 번째.
시드니 홀트의 늑대 연구 결과가 늑대에게 불리하게 이용되고 있는데 고래 연구 결과도 그럴 것이라고 여길 수도 있다.
아, 참 생각하고 달라, 그렇죠?
네.
인간을 더 많이 연구하면 인간을 더 이용할 수도 있다. 뭐 그런 뜻이 될까? 심리를 다 이용해가지고. 그렇지?
네.
내용을 좀 더 깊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어휘를 보자.
네.
자, the more 주어 동사, the better 주어 동사. 이건 일반적으로 우리가 the 비주동, the 비주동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네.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네.
여기는 주어가 더 동사 하면 할수록 주어가 더 베러 좋다 이런 얘기죠.
네.
웨일은 뭐야?
고래.
Argument는 주장, 주장.
문제.
논쟁이란 말로 해석될 수도 있어요.
네.
그 다음에 undoubtedly는
의심할 여지 없이.
그렇지. benign,
호의적, 무해한.
어, 음, affect는
영향을 주다.
이건 동사지, 동사. 근데 오른쪽에 effect가 나왔어. 이건 무슨 뜻이야?
효과를 내다.
아니야. 그건 명사야.
네?
effect는 영향, 효과, 결과 그런 뜻을 나타내주는 명사예요.
네.
조심해야 돼요. Skepticism은 회의주의, 회의주의. 됐지요?
네.
자, against 땡.
위키백과에 따르면 다음과 같습니다.
아, 이게 가끔이네. 자, against 땡땡 그러면
뭐뭐에 대항하여.
뭐뭐에 반대하다입니다. 반대하다.
For 땡땡 그러면
뭐뭇은
땡땡에 찬성하다.
땡땡.
음. 자, against가 대항하여란 말도 쓰이고요. for가 뭐뭇을 위해 이런 말을 쓰는 것도 다 당연해요.
네.
어, 사전을 열심히 찾았다는 얘기지. 응?
음.
네가 <laughs> 열심히 공부하려고 애썼다는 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어법을 가서 보자.
음.
어, 가정법에서 if가 생략될 수가 있지, 그쵸?
네.
If가 생략되면은 음, 도치가 일어납니다. 도치.
네.
그래서 were it not for 그러면 동사가 과거지.
네.
주어가 it니까 삼 인칭 단수 현재 아 삼 인칭 단수인데 was를 써야 될 것 같은데 was를 안 썼잖아요.
음.
왜 그래? 가정법이기 때문에.
음.
가정법에서 be동사, 가정법 과거에서 이 be동사는 무조건 단수 복수에 상관없이 were만 쓰는 거야. Were.
그래요?
음. 그래서 were it not for 그러면 뭐뭇이 아니라면 어, 뭐뭐 할 텐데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음.
자, we would not be in a position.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지 않을 텐데 뭐뭐 하지 않는다면 과학적 조사가 없다면 어떠어떠한 위치에 있지 않을 텐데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음.
가정법 과거는 공식을 잘 외워야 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주격이 나왔죠.
네.
어, that 이후에 보니까 that 이후에 주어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Has been done 이루어졌다. 그랬지, 그치?
네.
주어가 안 나왔으니까 이 관계대명사는 주격인 거죠. 주격.
네.
그럼 that 이하 전체가 선행사인 scientific research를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까지 이루어진 과학적 조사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지.
네.
됐어요?
네.
자, 수사 의문문이라는 게 있어요.
네.
수사 의문문이 뭐야?
뭐요?
수사 의문문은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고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고 아, 강조라고 할까? 자, 누가 거기에 반대를 하겠습니까? 이런 얘기죠.
네.
반대할 사람이 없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누가 반대하겠어요?
아, 물어보는 게 아니네.
어? 봐봐. 그렇지. 이거는 이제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 의문문의 형태, 형태만 의문문을 썼지만 강조하기 위한 표현인 거죠.
네.
뭐 다른 표현으로 이런 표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who on earth 이런 표현 쓸 수도 있어요.
네.
Who on earth 그러면 어, earth가 지구지. 그러면 who on earth 그러면 지구상에서 누가, 이렇게 우리가 문자적으로 해석할 때 해석하지.
네.
근데 이거는 지구상에서 누가 하는 게 아니라 도대체 누가, who on earth 어? knows it. 도대체 누가 그걸 알겠어? 그 아는 사람이 누굴까요? 이거 물어보는 게 아니라 아무도 몰라.
음.
그런 걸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거를 수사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뭔 얘기인지 알겠지요?
네.
자, 양보의 부사절과 도치를 했습니다. 음, it is to say, said가 앞에 나왔지. 그러니까 형용사나 부사 이런 것들이 문장이 제일 앞에 나오고 연결사 though가 나왔어요. 비록 뭐뭐이지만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그래서 sad though it is to say, 말하기에는 좀 슬프지만 이렇게 해석해야 되기 때문에 해석이 좀 되게 어려운 문장입니다.
음.
조심하세요.
음.
오 번 문법. 현재 분사는 뭘 현재 분사라고 그랬어요?
동형용사.
동형용사. 동사의 ing가 명사를 꾸며 주는 것이라 그랬지, 그치?
네.
그래서 be benign research involving wolves, 늑대들을 포함하는 늑대들을 포함하는 호의적인 연구가 아 땡땡 땡땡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동격의 that이라고 했습니다. 동격의 that은 뭐가 동격의 that이라고 그랬어요?
형용사를
그렇지. 어유, 해석은 관계대명사처럼 앞에 나와 있는 추상명사를 설명해 준다 그랬지, 그렇죠?
네.
그래서 that 이하에 이러이러한 자신감, 확신을 갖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주는 거죠.
음.
됐습니까?
네.
자, 이제 본문 들어가도록 합시다.
네.
오케이. 음, <clears throat> 어, 백십팔 페이지 이 번 보겠습니다. 주어진 문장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를 골라라. The more we learn about whales, 더비주동 더비주동이라고 그랬지, 그렇죠? 우리가 고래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the better able, 더 잘 할 수 있어요. 뭐를? 우리가 걔네들을 보호하는 걸 더 잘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이런 주장은 틀림없이 has merit, 주장할 만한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죠. C번에 가서 we would not be in a position today. 자, 우리가 오늘날 어떠어떠한 입장에 있지는 않을 것 같다. 어떤 입장? To argue for the rights of whale. 고래의 권리를 주장하는, 고래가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 걸 주장하는 그런 입장에 있지는 않을 것 같대. 그 were 앞을 끊고 were if가 아까 얘기했지. 가정법 과거라고 그랬죠.
음,
If it were not인데 if가 생략돼서 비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간 겁니다.
음,
자, 만약에 이미 이제까지 이루어진 과학적 조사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고래의 권리를 찬성하는 그런 입장에 있지는 않을 것 같다. 다시 말하면 이제까지 이루어진 고래에 대한 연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고래의 권리에 대해서 주장을 하는 그런 입장에 있다 이거지.
음,
그 연구를 했기 때문에 참 좋은 일이고 필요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자, 그리고 만약에 we could be certain that, that 이하를 확신할 수 있다면, 뭐를 확신할 수 있다면 추가적인 호의적 연구가 would affect the benefits of the whales, 고래의 이익을 이익에 영향을 끼칠 수 있, 끼칠 것 같다라는 걸 우리가 확신할 수 있다면 who could oppose it? 도대체 누가 그걸 반대하겠어요? 고래 연구하는 거를. 이런 얘기지.
음,
음. C번 같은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야? 아니, 연구가 이루어져 가지고 고래는 권리가 있다라고도 주장하고, 어?
음.
또 연구를 하는 것이 고래의 이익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 아, 이걸 확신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으면 아니, 누가 고래 연구하는 걸 반대하겠어요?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who could oppose it가 품사 의문이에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음,
누가 그걸 반대하겠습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음,
자, 이게 이런 거야. 아니, 고래를 연구를 해봤더니, 어, 고래의 기름이 굉장히 좋은 기름이네.
음,
어, 고래 잡아갖고 그 기름을 써야 되겠구만. 이런 얘기들이야.
음.
어? 고래를 연구하니까 인간에게 써먹을 게 너무나 많아.
아, 음,
그런 식인 거예요. 자, 일단 B번 가서 볼게요.
음,
그러나 history, 역사가 provides reason for skepticism, 회의주의에 대한 이유를 제공해주고 있어요.
이제까지 고래를 연구한 역사를 가만히 보니까 아, 이거 씨 하고 막 회의하는 거잖아.
음.
후회하는 거. 어? 쓸데없더라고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는 거.
음.
거기에 대한 이유를 제공해 주더라 이거지요.
음.
Sad though it is to say, 말하기엔 슬픈 일이지만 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has been more often used, 훨씬 더 많이 사용되었대. 어디에? Against animals than for them. 그들을 유리하게 그들의 편을 들어주는 것보다 동물들에게 불리하게 하는 것에 더 많이 과학이 사용이 되어 졌더라 이거예요. A번에 가서 시드니 홀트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한 가지 이유를 어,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 한 가지 예에서 The results of benign research involving wolves, 늑- 늑대를 포함하는 아주 호의적인 연구의 결과가 지금 불리하게, 늑대들에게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대요. Who can have confidence? 이러한 상황이니 누가 확신을 할 수가 있겠느냐? 어떤 확신? This will not be the case with the whales as well. 이것이 고래에게도 마찬가지의 경우가 되지 않을 거라는 것을 누가 확신할 수 있겠느냐? 고래도 연구를 더 많이 하면 더 많이 연구한 그 결과가 오히려 고래들에게 더 불리하게 작용이 될 수도 있을 텐데 라는 거지.
네.
뭔 얘기인지 이해됐어요?
네.
어. 그럼 어떤 동물에 대한 연구가 꼭 그 동물을 더 이롭게 하는데 사용되어지는 것만은 아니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지.
음.
불리하게 작용될 수도 있는 것이 늑대의 연구에서 있었다. 그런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자, 넘어가서 백십구 쪽에 종료하고.